아니, 그지?
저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고 마리오입니다. 오늘은 제가 따담 닭전 한번 해보려고. 아, 치킨전인가?
자, 모두 이 화면으로만 집중.
어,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우리 바, 방금 전에 치킨. 그럼 저랑 쿠미님만 맞춰보도록 할게요.
아!
아, 근데 이게 네 명이 좀 힘들 수 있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이.
오!
오! 야! 잠깐만! 이게 타이밍 싫어?
타이밍 싫어. 어, 싫어.
잠깐만.
진짜 못한대요.
잠깐만. 이거 뭐지?
어쨌든
아, 근데 팀장이 강퇴시키면 노답.
야!
레디했다.
야, 잠깐만, 이거.
이거 한 다음에 너 줄게.
솔직히 심각 수준인데? 야, 우리 만나자.
아, 근데 한 명이라도 닭이 되면?
어, 나 닭인데?
와,
나
너 그래서 나도
진짜?
닭 아님.
근데 미션이 닭 때리기 살아남으라고 했어.
몰라, 개꿀잼.
아닌데 닭들에게 살아남으래?
싫어?
빠! 어, 캐럿 띠! Hello.
안 깨러 넌 똥냄새.
아, 잠깐만.
어, 야, 나 죽었어.
캐럿 똥냄새 여기 서봐. 요, 여기에 서서. 와봐, 와봐. 그 캐럿 똥냄새한테.
고칼시님이?
어, 그, 거기서 캐럿 말고 여기 위로 올라가봐.
안 올?
아, 아니, 올라가질 수도 있잖아.
맞지? 안 올라가.
내가 좀 앉아줄까?
아니, 저쪽에 올라갈 수 있는데.
앉아줬잖아.
저기 낮은 쪽에 가면.
안 가.
오케이.
왜? 가면 더 좋은데?
아니, 점프도. 나 이쪽 좀 가주면 안 되니?
어, 점프 타고 왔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점프다! 점프다! 아!
야야, 가지마.
누구야, 누구야? 레고마리오! 아, 점프. 오, 왔다!
빨리.
야, 잠깐만, 나 여기 올라왔는데?
어, 원래 갈 수 있어. 아, 나 이거 치킨 나는 법 알아. 알려줄까? 설정에서 그거 공격 누르면서 떨어지면 엄청 천천히 내려간다.
우와!
야.
때렸네.
누나 일자로 달렸다가 망해.
오케이.
안 돼. 음.
야, 이 깐트롤이 중요한 거야, 좌표로. 야, 누구 사람 정보 없냐? 사람 정보?
아참, 형, 형, 내가
사람.
사람 정보 뭐?
신기한 거 보여줄게, 진짜.
아니, 아니야.
완전 신기한 거.
뭔데?
이거. 이거 여기서 일단 그거 하고, 어, 이래서 줘봐.
왜? 빨리 해봐.
아, 알았어.
아, 시간 없어.
알았어. 일단 그럼 대충 여기서 한다. 이렇, 아이고, 이렇게 하면 날아.
와, 야, 잠깐만, 이거 뭐야? <laughs> 야, 야.
이렇게 하면 날아진다.
오, 신기하네.
어.
어, 진짜? 야, 나도 좀 알려줘, 이따가.
알았어.
와, 이 신기하네.
나도 알려주라.
어,
기원이한테 배운 것이지.
뭐, 희원이한테 배웠다고?
뭐, 뭐라고? 기원이!
아, 야.
내, 내 베스트 프렌드.
야, 야, 누구, 그거 없냐? 사람 어, 안 보이냐?
아, 저 이 층에 있다고.
어디?
올라가.
수솔 대표.
이 층에 어디야, 언니? 언니 지금 닭이야?
어디 있는데 이 층이 어디야?
Yes, sir. 수솔 대표라는.
어디 있는데? 그러니까 어디 층에?
그, 그래. 그, 막, 초록, 초록 지붕.
어, 저거?
초록 지붕 있는데?
오케이, 나 저기 갈 수 있어.
그냥 점퍼 스킬 써.
저기 아.
응, 수고. 야, 잡아!
됐다.
과연 못 잡을까요?
아, 못 잡아. 나 이거.
야.
야야야야.
내가 또 깐트롤.
저 반대쪽에 삐리리. 나이스. 내가 레.
야!
이제 왜?
아, 아깝다.
그잖아.
스솔뎁쇼 내가 쫓고 있었는데.
에? 가면 성공이라고 됐는데요?
아.
님들아, 이제 갑시다.
응? 나는 가면
우리 양심. 우리 칼전 합시다.
이제 내가 한다고 말해.
칼전?
이제 내가 한다고.
아, 치킨전 한
응,
제가
번만 더 하자.
아니야.
할게요.
치킨전 한 번 더 하자.
알았어, 알았어.
하나. 잠깐만요.
아, 근데 아, 렉.
자, 그 다음에 그 독칼신인가? 독칼신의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하나, 둘, 셋으로
네.
아니, 더 잘, 더 못하던 사람이 가고 더 잘하던 걔 주인이 왔습니다.
눌러요. 강아지 주인이 왔다고요?
자, 그러면은 다시 맞춰볼까요?
진짜.
하나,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아, 와, lag!
야, 아니야, 아니야. 나가, 나가.
Lag, lag, lag.
나가세요, 나가세요.
야, 그러면은 나랑 쿠미랑 맞, 나랑 쿠미랑 맞추자. 자.
어, 어, 나가, 나가. 빨리, 빨리.
야. 하나, 둘, 셋.
셋.
있냐?
올.
독칼신.
뭐, 어, 있다, 다. 오, 콩이 짱짱 있다.
있냐? 있다, 있다. 다 있냐? 다 있냐? 없는 사람.
캐럿 똥냄새 있어요?
없는 사람, 없는 사람.
시.
있어?
나, 나 봐도.
야, 누구, 그거, 야, 근데 우리 중에는 닭 떼는 사람이 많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응, 닭 아닙니다.
어? 바바바바. 맨날 닭이야.
근데 쟤가 닭 떼는 걸 좀 좋아해.
아, 치킨 맛있어.
어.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어떤 얘가 날 쫓는다.
지금 찍고 있는 겁니까, 님?
네, 찍고 있습니다. 오! 야, 잠깐만. 나 떠돌렸어.
점프 기술, 점프 기술이에요, 니마?
아니요, 아, 닭 아닌데요.
점프 기술 알려줬어요? 어?
연결이 끊겼습니다.
영. 뭐야? 점프 기술 알아요?
저기 닭 있다. 지금 뭐하냐, 근데?
점프 기술 알, 안, 알아요?
안 알아요? 점퍼닭으로 바꿔야지 점퍼 기술을 되던가 안 되던가 할 거.
음. 아, 점포닭으로 바꿔야지 점프 기술을 알 수 있어요?
저가 또 꿀자, 진짜 레알 꿀자리 알아. 레알 꿀자리.
뭐 엄청 빨라.
여기, 여기. 여기가 또. 아, 저가 또 예전에 좀 이런 걸, 이런 걸 잘했거든.
노래를 틀으셨어요?
나 찾아.
아.
사람.
노래를 틀으셨어요, 니마?
네. 못 찾지.
진짜 나빠요, 니마. 저 왜 사세요?
어, 오, 야, 야, 깜짝이야. 너 뭐하냐? 오, 안녕, 안녕.
니마, 제발요.
야, 나, 내가 올라갈 거야.
니마 디에스.
독칼신님 복구. 야, 잠깐만. 내가 이거 올라갈 수, 올라갈 수 있나?
점퍼닭이 무슨 색이에요, 니마?
아.
님들아, 점퍼, 점퍼닭이 무슨 색이에요?
야.
점퍼닭이라고 켜져 있어, 죽으면.
안 올라가죠.
I'm missing you.
야, 잠깐만. 닭 찾았다, 닭 찾았다.
어, 죽고 있어.
어떤 이가 닭 찾았다.
하얀 애가 쫓아가.
<laughs> 피 오밖에 안 남았죠?
어, 맞으면 죽죠.
어, 꼽히겠다.
마술 부리는 내 앞에 있던
오!
망했죠.
응, 수고띠.
아니야, 아니야.
나 좀 죽여주실 분.
아.
생존자 있으신 분, 생존자.
미.
난 살 수 있어.
땅바닥에 있음.
북한신님 어디 있음? 나 님 안 죽일 거임.
난 살 수 있어, 난 살 수 있어.
너 뭐함 독가신?
야, 찾았다, 찾았다.
저 좀 죽여줘요. 저 좀 죽여줘요. 저 점프닭으로 바꿀 거예요.
야, 나 지금 찾, 찾, 찾았거든? 뭐 어디 갔어?
이제 그, 그 사람을 찾으면 되는데 그 사람은 집 안에 있어.
망했다.
야, 저리 가, 이 짜! 저리 가. 오, 야, 잠깐만. 나 왜 피가 차?
얘 하필 스피드 엄청 빠르네요, 저 마술.
어, 아, 그 생, 마지막 생존자라서 피가 까. 차.
까.
<laughs> 까.
<laughs> 야, 징그러, 징그러. 저... 야, 야!
<laughs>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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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으아! 으아! 어, 그래도 가면 송구야.
님들아 이제.
자, 그럼
아, 우리 그냥 일단 팀전 하, 해봅시다. 저 한 번이라도.
이제 좀 실력이 바뀐 사람인데 헌트를 끼시오, 헌트를.
아무데나 들어가시면
헌트를 끼라고요.
나 그만.
님 샵.
자, 저, 제가 방 생성할게요.
뭐 할 건데?
저
아, 네.
팀, 팀전이요.
그만할게요. 아니.
얘가 유튜브 찍고 있는데 얘가 뭐야?
아, 튕겼어요, 님아.
저 그만할게요.
내가 할래, 내가 할래, 내가 할래.
자, 그러면은
야, 방.
음, 빨리 방 생성해주세요.
야, 뭐 할 거야? 뭐 할 건데?
팀전, 팀전요.
팀전?
그 위아래 맵 그대로.
아유, 우리
네.
잠깐만. 슈퍼 점프전.
수점? 아, 별로 재미없네.
한번 슈퍼 점프전을 만들어 볼게요. 야, 요거 요거. 자, 자, 이거 재밌는 겁니다.
한 판, 한 명씩, 한 명밖에 할 사람이 없어.
너 왜 안 하냐? 너 왜 안 해?
아니, 저 들어올 거예요.
네, 빨리 들어오세요. 너, 아, 안 돼?
다른 애들 안 돼요.
어.
응? 자, 빨리 오세요.
네, 들어왔어요. 시작.
아니, 잠만.
왜요?
한 칸 없애라고요. 다른 사람 안 들어온대요.
아니, 안 들어와? 이제 할 사람 없음?
아, 저 튕김.
아, 없구나. 그러면은 우리 둘이 슈퍼점프전 일 대일.
근데 저 튕길 수도 있겠네요.
아, 잠깐만. 이거 이제 S급이잖아.
네, 상관없어요.
아.
실력만 있어.
어, 잠깐만. 방금 저기에 있었는데?
그거 왜 이렇게 길어요?
님 걔 날라간 거잖아요.
우와, 엄청 잘해.
야, 잠깐만. 야, 한 번 맞았는데 십 피가였어. 십 피 남았어.
이거 뭐지?
크리 떴어요.
와, 근데 이...
이거 데미지 노답인 총인데 크리 떠서 그런 거예요.
어? 아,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총이?
아니, 내가 못하는 거고 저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에요.
아, 내가 또 이거 써야 되나요? 야, 나 한 번 죽을 때마다 한 개씩 한다.
<laughs> 이거 설마.
야, 많이 죽여봐.
어, 이거 피,
많이 죽여, 오케이.
차 무기예요? 차 무기?
빡은 한 번에 합시다.
주무기 아니에요?
그렇죠. 그건 한 번 해야지 제맛이죠. 쟤 혼자서 왜,
도착했다 뺏어 먹지 마.
어디 있는지 봤죠?
왜 J를,
아, 아, 채, 채팅 그거 보내느라, 아.
쟤 왜 저래?
어, 약간 채팅
채충이냐, 채충?
맞았습니다.
어, 님도 하세요?
님도 충이십니다.
아, 나도 충이구나.
아, 아이씨.
어딜?
아, 진짜
아, 이거 나 휴점 진짜 못하는데 사상 최악으로 못하네.
님도 봤지 않나요? 보는 거 봤는데.
그니까?
어디 있어?
님들아, 그 다음에 한 칸 열어주세요.
네.
우리 둘이 해볼래?
접속?
접속 완료. 나중에 한 칸 방 열어달래잖아요.
아, 나,
저총 정, 정확도 좋은 총인데 왜 이렇게 안 맞지?
몰라.
내가 깐트롤이 좋으니까. 레고마리오.
아, 님, 님, 님.
야, 어딨어?
이, 안돼, 짱
오, 야, 잠깐만. 너무 많이 맞추는데 왜 안 다냐, 얘.
아니, 안 맞아. 형은 왜 이렇게 안 맞아? 그래, 나도 보조로 간다.
어. 아, 보조 노답인데요, 님.
우와, 보조. 보, 야, 이 진흙탕 싸움이네.
아, 이럴 때 하필 무엇 무엇으로 바꾸시는 이거
어, 뭐야, 어딨어?
뭐 디치 완료?
이건 디치가 아니라 앞치 같은데.
팀업.
야, 이거는 솔직히 질 수밖에 없지. 쟤 S급이니까. 내가 S급이었으면은 솔직히 내가 오 대 몇으로 이겼을 거야, 솔직히.
아니, 나 휴전 못해. 난 휴전 못해.
아니, 솔직히 님은 계정 한번 날라가서 실력 우리보다 훨씬 좋고 우리보다 훨씬 오래 했지 않습니까?
야, 나 계정 다섯 번 날라갔어. 아니, 네 번 날라, 세 번 날라갔어, 세 번.
아, 그냥 팀전 하세요, 그냥.
그니까
자.
그냥 팀전 해요, 저.
야, 야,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빨리 오세요.
아니, 그냥 팀전.
우리 팀, 우리 팀. 아니, 쿠미, 야, 야, 이렇게 하면은.
그냥 팀전.
아니, 그럼 내가 너무 불리하잖아. 이 대 일인데, 안 그래도. 그리고 해, 야, 잠깐만.
아, 그냥 가줍니다, 제가.
이거 잘못 들어왔, 잘못 들어왔네.
아, 제가 들어가줍니다.
어.
그럼 이 당연히 누가 이기는 건지는 답이 정해져 있다.
아, 잠깐만, 이거 완전 학살 아님? 근데 저거 한번 죽어드릴까요? 저거 한번, 뭐야.
얘 안 죽었는데? 안 죽었는데? 뭐지?
에이케이엠이 정확도가 약간 노답이걸랑요.
이 대 일 아님? 뭐야, 이 대 이야?
네.
독, 지금 뭐야? 아, 이 대 이구나. 나 이 대 일인 줄 알고 죽었는데 한 명이 살아있더라고. <laughs> 근데 이 대 일인 줄 알고 분명 독칼신이.
아, 헤드샷!
야, 잠깐만. 지금 몇 분이냐? 아홉 시에 화요일이 하는데?
아이, 님은, 님은, 아, 진짜.
아, 지났네. <laughs> 야, 한 시간이 지났다. 아, 야, 우리 어떡하지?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어, 봐야 되는데 오늘 재밌는 거 하는데.
안 봐도 돼요.
뭐 방송보다는 안 중요하긴 하는데.
휴점에선 수류. 응? 뭐지? 렉풀?
렉플.
아, 잠깐만, 이게 계속 컬 칼?
칼전?
헐, 칼!
칼전?
아, 님 근데 삽이어서 노답인데요.
하늘 칼전?
거기에다가 식스.
블루베리. 오, 나빴다.
야, 솔직히 나도 총 들었었어. 나도 총 들었었어. 미안한데. 아, 안 되겠다. 버튼 가야겠다.
아, 레고마리오 진짜 못하네요.
슈!
유튜브 보면서.
인정. 계정 네 번이나 날라갔다면서 우리보다 훨씬 오래 해.
그냥 아무데나 막 쏘게.
아, 아무래도 에이케이엠 정확도 노답인데 거기에다가 버튼이라니.
야, 솔직히 내가 총 좋았으면 얼마나 가나 보자.
네? 얼마나 쏘는지 봅시다.
아니, 총 좋으면 얼마나 되는지 보자.
나리불길.
독칼신, 독칼신 혼자서 울트라킬 아닙니다.
나리불길.
어, 진짜.
저기 좀.
아, 비치 해볼, 해볼라. 진짜 해버릴까? 근데 얜.
총알 바지? <laughs>
아, 진짜. <laughs> 야, 내가 장전하게 만들었다.
뭐야? 내가 죽였는데?
잠깐만, 우리 같이. 야, 클로 깔 수 있는 사람.
저기요. 영치 니데스 실합니까?
없어요.
아니, 솔직히 내가 총알바디 해줘. 그리고 나 총이 너무 안 좋다고. 이게 에이케이가 뭐야.
아, 실력만 있으면 돼.
그냥 차라리 스나 쓰고 오겠다.
아, 그럼 신나 끼고 왔어요, 어제.
그러네. 좀 죽어, 한 번만. 어딨어?
아, 미안해. 와, 독칼신, 와.
와, 쟤 완전.
지라니. 인정이요. 이건 진짜 독칼신.
야, 내가 총 좋아봐라. 아, 진짜 칼로 하다가 안.